안녕하세요. 이애란 TV입니다. 예, 저희들이 이애란 TV가 생긴 이래 현직 국회의원은 처음 모셔보는데요.
아, <laughs> 영광입니다, 박사님.
<laughs> 예, 예. 저희들이 이제 오늘이 2018년 마지막 날입니다.
예.
2019년에는 우리가 반드시 이뤄내야만 조국 대한민국이 편안할 것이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이 북한의 이 3대 세습, 그 다음에 저 공산 왕조, 예, 살인 정권, 인권 탄압 정권, 이 정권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앞으로 계속 대한민국이 어려울 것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2019년은 더욱더 여느 때보다도 더욱더 이 대북 정책이 중요하다, 통일 정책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 자유한국당의 그 통일외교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윤상현 국회의원을 모셨습니다. 제가 알기에는 위원님께서 통일외교위원회는 오랫동안 활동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아, 한 10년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위원님, 근데 왜 아직도 통일 안 됐습니까?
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laughs> 열심히 하는데 저희들이 힘을 안 내는 것 같아요. 예.
저는 탈북자로서 한국에 와서 이제 올해를 넘기면 22년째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예. 예. 예.
그동안 좌우, 그러니까 민주당 정권과 또 이 자유한국당, 뭐 그 전에 뭐 이름이 많이 바뀌었지만 어쨌든 보수 정권과 뭐 좌파 정권, 이렇게 이제 계속 바뀌는 과정 속에서 통일 정책들을 이렇게 보면 이런 걸 느꼈습니다.
예. 예. 음.
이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하는 이 좌파 세력들은 북한의 통일 정책을 따라가고 있고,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 보수 우익 정권은
음.
미국만 바라보고 있고, 그럼 우리가 미국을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니라 미국을 끌고서 북한 주민들을 노예에서 해방했어야 되는데, 예, 미국의 처분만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우파 정권에는 통일 정책이 없었던 거로 보여지거든요.
음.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역대 우익 정권들이 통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상당히 많더라는 것이죠.
음.
이에 대해서 어떻게?
아, 저희 쪽에서도 물론 통일 정책에 대해서 저희 우파 진영에서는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시작을 해서 또 김영삼 대통령 때 어떤 통일 정책의 근간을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저희들의 통일 정책을 제대로 홍보하고 또 우리 스스로 정교하게 하지 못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예. 예. 네.
사실 우리가 통일 정책이라는 게 결국은 통일 정책 이전에 가장 중요한 문제가 북한의 핵 문제니까 핵 문제에 대해서만 신경을 많이 썼지, 핵 문제를 넘어서는 어떤 통일 정책에 대해서 일원화를 시키고 그것을 어떤 국민들한테 계몽을 하고 또 그걸 가지고 어떤 미국 이 진영을 이제 설득하고 하는 노력이 거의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대로 된 통일 정책이라기보다는 우리는 거의 북한 핵 문제에 매달려 온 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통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양 이렇게 보여지는 것도 사실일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본인들이 나는 보수고 우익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는 보수 우익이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잘하고 있다 이거예요.
예. 예, 예. 아, 예.
예, 보수 정권에서는 김정은도 한 번도 만나지도 못하고 한 게 없는데 그래도 이 문재인 대통령은 뭐 만나고 뭐 평화라고 떠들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 실적 아니냐.
예, 예. 아하. 그러니까 이제 하나 문제가 뭐냐면 대북 정책은 중요한 게 원칙과 일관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우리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어떤 남북관계에 있어서 획기적인 전환을 못한 것은 우리는 대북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원칙과 일관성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08년도 7월 달이죠. 박왕자 씨 피살 사건이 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우리 관광객이 북한에 가서 관광을 하다가 무차별적인 의도된 계획된 사살에 의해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된 정부라면은 그거에 대해서 북한 측으로부터 어떤 사과나 재발 방지 이런 약속을 받아내는 게 급선무거든요. 그런 원칙을 계속해서 견지를 했고 또 이 원칙을 박근혜 정부에서도 원칙을 견지를 했습니다. 또 아시다시피 2010년도죠. 천안함 폭침 사건. 그게 3월 달에 일어났죠. 또 11월 달에는 연평도 폭격 도발이 있었죠.
포격 사건이.
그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책임자에 대해서 처벌하고 사과하고 재발 방지 약속을 해라.
네.
일관된 정책을 피다 보니까 남북한 간의 어떤 타협의 여지는 없었 거죠. 물론 북한이 잘못, 북한이 당연히 응당해야 되는 그걸 응해오지 않았는데 현 정부는 소위 말해서 대북 정책에 있어서 어떤 일관성을 지킨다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북한에 대해서 유화책을 쓰지 않습니까? 유화책. 어떻게 하면 북한의 눈치나 보고 어떻게 하면 북한이 원하는 걸 들어주려고 하는 이런 원칙 없는 자세 속에서 갑자기 작년에 보십시오. 2017년도에 북한이 6차 핵실험을 9월 달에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작년 내내 미사일 도발 실험을 했죠. 11월 말인가요?
2016년에, 예.
2017월에, 2017년도,
2016년.
16년도에도 이제 16년도에는 1월 달에 4차 핵실험했고 9월 달에 5차 핵실험했고 2017년도에는 9월 달에 6차 핵실험을 했죠.
그렇죠.
김정은이가. 그리고 작년에 미사일 도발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아, 2017년, 그렇죠.
그리고 11월 말에 이제 화성 15형, 소위 말해서 ICBM 발사 실험에 성공했다는 거죠.
예, 많이. 예.
그래서 핵무력 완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는 어떤 대북 정책에 있어서의 어떤 일관성 원칙을 견지를 했고 현 이 좌파 정부에서는 그런 원칙 일관성보다는 어떻게 하면 북한하고 잘 지내자. 원칙보다는 북한의 손을 들어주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소위 말해서 어떤 접점이 찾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까 말씀하신 박사님께서 우파 진영에서도 야, 문재인이 잘한다.
예.
문재인 정부가 더 낫다라는 게 뭐냐면은 프레임입니다. 프레임. 제가 보기에는. 전쟁과 평화라는 프레임을 저분들이 잘 만들잖아요. 좌파들의 장점은 뭐냐? 프레임을 잘 만들어서 자기네들은 평화 세력, 우리 같은 우파들은 전쟁 세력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이게 좌파들이 잘하는 대중선전 선동 술입니다. 소위 말해서 하나 이슈를 만들어서 이슈를 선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선과 악으로 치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쪽에 있는 사람은 당연히 전쟁 세력이 되고 자연 평화 세력이다. 그래서 뭐 우리 당에 있는 사람들이 위장 평화 쇼, 올해 예를 들어서 위장 평화 쇼라고 뭐 당 대표가 얘기하고 그랬는데 그거에 대해서 야 무슨 소리냐 이런 얘기하고 김정은이에 대해서 그 당시에 지지도가 막 77%인가 나오고 75% 나왔습니다. 종편에서. 이런 식으로 간 거는 소위 말해서 전쟁과 평화의 프레임이 일반 대중한테 쉽게 먹힌 겁니다. 먹히니까 야 문재인 정부가 잘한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은 결국 완전한 비핵화도 이제 쇼라는 걸 느끼기 시작했잖아요. 3차례 정상회담, 또 북미 정상회담 하고 나서도 야, 4월 27일 판문점에서 만났을 때 문재인, 김정은 두 사람 간에 야, 1년 내로 하기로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국민들한테 안 알리고 백악관한테는 알렸어요. 근데 1년 내 완전한 비핵화를 하겠다는 약속이 어디 갔습니까? 결국은 의장평화 쇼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좀 다르게 생각할 겁니다. 예.
그런데 그 자유한국당이 이 정권이 지금 이렇게 뭐 쇼를 하고 프레임을 만들고 이렇게 할 때 자유한국당의 역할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무력감을 느끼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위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자유한국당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그 의장평화 쇼라고 이제 당 대표도 얘기했고 또 김성태 전 원내대표는 5월 29일인가요? 5월 29일 날 이제 우리 대통령이 넘어가서 북측에 이제 통일각에서 김정은하고 회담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깜깜이 회담을 했다.
5월 26일.
6일인가?
6일, 예.
6일인가. 그렇게 깜깜이 회담을 했다고 했는데 뭐냐면은 저는 뭘 생각했냐면은 이 정곡을 못 찌른 것 같은 그런 생각. 결국 4월 27일 날 판문점 회담에서 완전한 비핵화를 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정의가 뭐고 완전한 비핵화를 언제까지 어떻게 하겠다라는 어떤 프로그램을 우리 대통령이 줘야 되는데 우리에 있는 당 지도부나 원내 지도부가 완전한 비핵화의 그 정의와 어떤 식으로 언제까지 해결하는가의 그 substance, 소위 말해서 본질을 가지고 공격을 하고 그걸 대통령께 질문하고 답변을 받아내야 되는데 이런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본질에 대한 공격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깜깜이 회담만 했다, 위장평화 쇼만 했다 하니까 뭔가 손 반대만 하는 정당.
그러니까 너무 그건, 아니, 그리고 너무 그건 좀 이렇게, 뭐, 실체가 없어요.
실체가 없이 그런 식으로 보여지니까 한국당에 대해서 야, 니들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듣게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문제가.
예.
최근에 저는 보면 9.19 군사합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건 정말 한심한 거.
한심한 거죠. 나는 정말로 우리 당 지도부가 안타까웠어요. 제가 만약에 당 지도부 있었으면은 9.19 평양선을 하고 군사합의를 딱 하는 순간 오후에 우리 당 지도부나 원내 지도부가 반박 회견을 하고 이것은 국가안보 주권을 팔아먹은 이적행위 문서다.
그렇죠.
이거는 빨리 재협상, 무효하고 재협상해야 된다라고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9.19 군사합의가 나와서 한 10일 정도 가까이 돼서야 신원식 그 중장을 불러다가 그 문제를 이슈화시키는 거예요. 너무 늦는 거예요.
늦었죠.
너무 늦은 거예요. 그렇다가 결국에는 지금 와서는 9.19 군사합의에 대해서 별로 얘기하는 게 없어요.
그렇죠.
9.19 군사합의에 대해서 우리의 어떤 원내 대책도 잘못된 게 뭐냐면은 판문점 선언에 대해서 비준 동의를 받아라. 군사합의에 대해서도 비준 동의를 받아라. 다 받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아니에요. 판문점 선언은 일종의 정치 선언이에요.
예.
6.15 선언, 14 선언이 비준 동의가 필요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예 국회 비준 동의 요청도 안 했어요. 그러면은 판문점 선언에 대해서 현 정부가 비준 동의를 해달라고 요청했으면 야, 이건 비준 동의 대상이 아니야 하고 철회하라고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당 지도부에서는 아, 국민이 원하고 비핵화의 일정 부분이 되면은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천만에 판문점 선언은 남북한 간의 구체적인 권리 의무를 규정하는 게 아니라 남북한 정상 간에 앞으로 남북관계를 개선시키겠다는 하나의 정치 의지의 표현이고 정치 선언문이고 일종의 신사협정이거든. 이것은 입법부가 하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의 지도부가 이것은 판문점 선언 국회 비준 동의를 철회를 하고 그리고 군사합의서는 이거는 당연히 국회 비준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 전에 무효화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야 되는 거라. 그런데 정부에서는 뭐라고 하냐? 야, 판문점 선언 비준 동의에 대해서 우리가 내놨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판문점 선언에 대한 후속 문서, 아들 문서인 군사합의서는 판문점 선언에 대해서 국회 비준 동의를 요청했기 때문에 우리가 비준 동의를 요청할 필요가 없어. 우리 대통령이 사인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효력을 발생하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 어떤 당내 어떤 대여 이 투쟁이나 어떤 이 전략이 좀 안타깝게 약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군사합의 문서에 대해서도 당장 철회해라. 재협상해라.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완전히 거의 굳혀져 가는 거고, 우리 박사님 지난번에도 저하고 이제 태극기 집회 가서 하는 걸 봤습니다만은 오히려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은 태극기 집회 분들이에요. 오히려 군사합의가 잘못됐다, 이적행위 문서다라고 하는 거는 이분들밖에 없어요. 국회 내에서는 이 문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이제 거의 없어졌어요.
모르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 우리 국회의원분들이 있어도 제대로 이걸 몰라요.
공부를 안 해서?
군 출신들이야 많이 알죠. 예를 들어서 서해상에서 서로 뭐 부산의 초도죠. 아니 북한의 초도하고 남한의 덕적도 NLL 해가지고 뭐 소위 말해서 분쟁 금지 구역으로 했다. 그러면 우리 쪽으로는 85km 내려오고 저쪽은 50km 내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에?
그렇죠.
예를 들어서 또 GP 철수도 우리가 11개 저쪽에 11개에서 폭파시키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우리는 GP를 60개 가지고 있고 저들은 160개 가지고 있거든요. 이것도 동비를 했어요. 이것도 잘못된 거고. 또 우리가 가장 최대의 장점이 뭡니까? 감시 정찰 능력이거든요.
그렇죠.
NLL 이후에 장사정포가 340문이 있다. 그러면 그거를 볼 수 있는 게 사단급 무인기잖아요. 무인기가 작전 방해 5km인데 10 내지 15km를 못 띄우게 한 거라. 그럼 쓰지 말라는 거라. 세상에 이런 군사합의서가 어디 있습니까? 잘못된 거죠. 정말 잘못된 거라.